안녕하십니까, 미디어오토 황준열 하이테크로입니다. 오늘은 부산 모터쇼의 시승 행사들을 저희가 하나씩 체험을 해볼 텐데요. 그 첫 번째 타자 제네시스 행사장입니다. 저희가 제네시스의 지브이칠십 일렉트릭 버전으로, 전기차 버전으로 첫 번째 시승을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시승할 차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의 전기차 버전입니다. 심지어 빨간색인데 한번 저희가 타면서 느껴보시겠습니다. 어, 색깔이? 네, 지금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의 전기차 버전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 딱 광안대교 아, 건너고 있는데, 아, 이렇게 딱 빨간색 제네시스 전기차 몰고 딱 이렇게 건-, 건너가니까 참 좋다. <laughs> 약간만 엑셀에 살짝만 발을 얹었을 뿐인데, 아, 뭔가 앞에 자석 하나 붙어 있는 것 마냥 앞에 차한테 막 붙어버리려고 하네요. 제네시스 같은 칠십 시리즈 지칠십보다는 확실히 에스유브이의 프로포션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시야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운전하기가 편하고요. 솔직히 고속이랑 이런 거에서도 뭐 성능을 비교를 할 수는 있지만 이런 시내 주행을 할 때 그런 개방감이 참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DNA모터스 시승 행사장에 왔습니다. 여기 스쿠터들 한번 타볼 텐데 제가 한번 타보고 어떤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스톱 걸렸죠?
네.
편하게 주행하시면 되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시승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행사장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를 탈 때 너무 조용한 걸 타서 그런가? 아. 네, 지금 폰티악 솔스티스로 짐카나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짐카나를 고-, 해봤는데요. 와, 이거 정말 좋은 차네. 아, 이거, 이건 정말 하면, 한번 타봐야 됩니다. 이게 지투엑스랑 형제차잖아요. 아, 그 차는 오토만 거의 들어왔다 보니까 그냥 약간 뭐 빠르다 정도만 느꼈었는데 이 차는 수동이라 그런 건가? <laughs> 굉장히 와, 차와 한 몸이 된 듯한 느낌. 좋습니다. 저희가 다음은 이제 오프로드 체험을 타러 가고 있는데요. 이거 인기가 엄청 대단해가지고 이렇게 줄이 엄청나게 늘어서 있습니다. 아, 이거 좀 기다려서라도 탈 정도로 재밌나 본데. 어우, 어우야, 와, 지금 거의 누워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높이는 육 미터입니다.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내려갈 때 원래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내려가야 되잖아요.
오, 오,
브레이크 안 밟고 있죠?
저희가 부산 모터쇼에서 토레스, 토레스가 여기 딱 있습니다. 그런데 토레스가 그냥 살살 그냥 타는 게 아니라 짐카나처럼 진짜 막 잡아 돌리는 그런 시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승이 아니고 사실 동승이긴 한데 옆에 옆자리에서 한번 느껴보시겠습니다. 야, 여기 바닥에 물도 뿌려져 있고, 야. 네, 네.
감사합니다.
아, 토레스 이거 타봤는데요. 이렇게 토레스를 끝까지 극한 상황까지 이렇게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적죠. 근데 타봤는데 어, 저 정도도 잘 도는 거 보니까 쌍용에서 진짜 공들였나 봅니다. 아, 이거 토레스 한번 와서 타보십시오. 정말 재밌습니다. 아까 그 긴 통로 따라가지고 이쪽 이전시장 쪽으로 오시면, 자, 스마트 모빌리티 쇼 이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시승 행사들이 또 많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모터쇼에 굉장히 탈 게 많습니다. 이전 시장 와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하실 게 많습니다. 어, 이거 그대로 한번 이쪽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아, 또 제가 타는 건 클래식하게 깜장 바디, 클래식한 바디의 전기 powertrain, 이거만큼 이상적인 게 어디 있습니까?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와, 핸들링이 어, 이거 완전히 다 직결돼 있는 듯한 이 느낌, 완전 그 생, 생 그 느낌 그 자체입니다. 어, 이거 왜 이렇게 생각보다 본격적이죠? 정말 재밌는데요. 이거 그냥 어, 이거 타봤는데 이거 뭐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어, 생각보다 <laughs> 재밌습니다. 어우, 근래 탄 것 중 제일 재밌네. 어, 아, 여기 딱 좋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배터리 교체식, 이렇게 충전이 되어 있는 거에서 쏙 빼서 이렇게 쏙 넣는다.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이거를, 어, 아까 저기 옆에서 봤던 네모 여기 있네요. 딱 넣었는데 여기, 어, 배터리 공간이 있습니다. 아, 이걸 한번 더 타봐야지 않겠습니까?
이게 스포츠 모드로 바꿔도 다른 오토바이는 차이가 많이 안 느껴질 수가 있는데 저희는 확실히 차이가 나요.
아, 고고로의 투 플러스 한번 저희가 시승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일반 모드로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일반 모드인데도 어, 잘 나가는데요, 이거. 지금 십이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뭐 이 정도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약간 좀 달리는 느낌이 있네요. 약간 진동도. 전기 스쿠터이다 보니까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는 거는 있네요. 아, 지금까지 일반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봤고요. 이제 주, 일반 모드 말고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이게 스포츠, 스포츠. 오! <laughs> 스포츠 모드라니까 와, 모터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이거 스포츠를 다시 끄면 어, 편안하게 그냥 부드럽게 나갑니다. 컴포트 모드. 아, 요새 이제 완전히 내연기관 스쿠터도 이제 완전히 <laughs> 전기의 시대가 왔습니다. 어, 근데 그 중에서 스포츠 모드 있다는 거, 어, 좀 독특합니다. 자, 이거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사일 일요일까지 계속하는데 오셔가지고 보는 것도 보는 거지만 여러 가지 많이 타보실 수 있습니다. 꼭 오셔서 타보세요. 저는 더 타보러 갑니다.